거북이는 매일 바다를 헤엄칩니다. 하지만 코에 꽂힌 이 빨대로 인해 숨쉬기조차 힘듭니다. 정답은 단 20분 사용한 빨대가 한 생명에게 20년의 고통이 되었습니다. 죽은 고래의 뱃속에는 놀랍게도 450kg의 비닐봉지가 있었습니다. 정답은 우리가 하나씩만 버린 것들이 모여 지구에서 가장 큰 동물을 죽였습니다. 새로운 생명이 태어날 찰나의 순간. 정답은 플라스틱 캡슐이 새의 진짜 알을 대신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사실은 이 모든 쓰레기의 최종 주인은 바로 당신입니다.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주인은 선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당신의 텀블러 하나가 거북이의 숨을 살릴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장바구니 하나가 고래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바다는 우리의 미래입니다. 당신의 선택이 그 미래를 결정합니다. 지금 당신이 바다의 진짜 주인입니다.